샤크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샤크 EVO POWER SYSTEM NEO+ 스틱 무선 청소기 LC351KRWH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세련된 미스틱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가전제품이 아닌 인테리어 소품처럼 보입니다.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바닥 먼지부터 소파 틈새의 반려동물 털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청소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. 또한 스틱형과 핸디형으로 변환 가능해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교체형으로 장기 사용에도 걱정이 없고 원터치 먼지통 비움 기능은 위생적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사용 편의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